네, 안녕하세요. 아이드 스포츠 학교 1반 마지막 수업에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프레드린 역의 손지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학의 낙심한 역을 맡은 박선영이라고 합니다. 네, 제스원 밀려 역의 정선기입니다. 네 아벨 김지원입니다. 에그너스 교사역의 정백선입니다. 아, 클레어 여배1승현입니다자 아, 그러면 마지막 무대 소감을 이제 한 분씩 할 텐데요. 네. 일단은 클레어 선생님 먼저 할까요? 네. 일반 담임입니다. <laughs> 네. 어, 소감 참잘못하는데 어, 제일 먼저 관객분들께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어요. 어 이제 비더스탄스가 재연도 하고 우리같이 노래하고 연기하고 스태프들도 뭐 다같이 그 무대에서 일할 수 있게 해주시는 연동력 관객분들이시잖아요 어, 저희 밥도 먹여주고 잠도 재워주고 애기도 키울 수 있게 해주고 네, 여러모로 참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음, 컴퍼니에도 감사하고, 창작진님한테도 감사하고, 말하면 되게 길어지는데, 창작진에도 감사하고, 어, 우리 상주 스태프님들 정말 고생 많이 하시거든요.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24명의 청년이 새코칭기를 들고, 막설치는공연을세 달, 세달다 됐나? 수차례는 예. 했는데 큰 사고 없이 잘 맞출 수 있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다행히도 감사합니다. 아이 라인 하르트 클레어라는 인물은 저랑 생각이 참 많이 달라요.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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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내 생각과 아까 제 클레... 얼굴에 손수건. <laughs> 아 그러니까요. 그게. 음, <laughs> 이렇게 손바닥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듯이 나쁜 놈도 있어야. 그렇죠. 그, 리더시탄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전해질 테니까, 어. 나도 디더시탄트의 이론으로서 메시지를 만들고 있다라는 마음으로 응. 열심히 여기서 이렇게, 에에도 아! 아! 하고, 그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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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좋은 곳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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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만나요. 백선이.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레이너스 게컬겟 정백선이고요 어, 제가 올해 데뷔를 해서 이렇게 뮤지컬 디더 시턴트라는 정 좋은 작품을 하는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조금 저한테 너무 큰 그런 게 아닌가 싶었는데 너무 동료 <목소리> <목소리> 선배님들께서 너무 잘 챙겨주시고 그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신 관객분들 덕분에 이렇게 잘 그리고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음 지금 이 순간도 그렇고 그냥 모든 게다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삶의 기적 같은 존재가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끝났어요. 네. 네, 네 저는 아벨 그리고 라이너를 했던 김지현입니다. 네 비도스탄트가 어... 물론 저항에 관련된 소재이기도 하지만 저는 성장에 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생각해요. 모든 학생들이. 이 어떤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서 성장을 하잖아요 저도 김지훈으로서 아벨을 연기할 때 아벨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과정에서 그리고 무대 위에서 아벨을 이렇게 표현해내는 과정 중에서 함께 조금 성장했던 것 같아요 어... 되게 연기적이나 이런 부분이 아닌 그냥 인간적으로 좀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음 그런, 어, 약간, 나, 나는 성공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가 아닌, 앞으로는 나는 성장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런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성공도 하시고, 성장도 하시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도시탄트》라는 멋진 작품에 참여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작년에 너무 멋지게 올라간 작품이라 뒤늦게 합류하는 게 되게 부담되고 걱정도 많이 되고 했는데 제우분들 스태프분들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팬분들이 잘 반겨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잘 올린 것 같습니다. 어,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스태프분들 컴퍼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어, 더시트한테 준비할 때 숨이 턱턱 막히는 그 여름날에 시작을 해서 지금 또한 숨이 턱턱 막히는 추위 속에 끝이 나게 되었는데. 어, 참. 너무나도 이렇게 좋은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도 행복했고 영광이었어요. 그래서 매순간 진심을 다해서 공연하려고 노력 있고요. 어, 그리고 쟤는 이 비더시탄트라는 공연이 저한테 되게 많은 터닝포인트가 되는 공연이었어요. 어, 조금 약간 좀. 운동도 하게 되고, 비더시탄트 텐싱을 해야 되니까, 몸도 건강해지고, 그리고 좀더 이제 좋은 작품에 들어왔다는 그런 아빠가, 기대감 그런 것 때문에, 정말 형들하고 동생들한테 미안할 정도로. 너무 목을 많이 풀어가지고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이자리에 드리고 싶고요 그만큼 정말 열심히 노력했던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한 공연이었습니다 그리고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한테 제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찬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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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선 이렇게 저희 공연을 보러 와주셔서 내 순간 같이 함께 호흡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웃어주시고 박수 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공연 <laughs> 네 어, 각자의 콤플렉스가 있는 사람들이 어떤 난간에 처했을 때, 어떤 위기가 왔을 때 각자의, 각자의 히스토리로, 각자의 모습으로. 펼쳐나가는 극복해나가는 그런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 여러분들도 각자 안에 가지고 있는 어떤 아픔이나 상처가 있으시다면 저희 공연을 함께 하셨다면 각자의 저희 공연을 통해서 그 상처와 아픔들 다 이겨내시고 항상 좋은 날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포토 타임을 한번 가져볼 텐데요 어, 포토 타임. 네. 네, 일단은 포즈를 취해주시고요. 먼저 정면, 그 다음 네. 오른쪽, 네, 왼쪽이에요. 네. 그리고 네, 마지막에 네. 위에도 한번 가셔야죠. 그렇죠. 시선 한번 올려주는 거예요. 네, 네. 까제가 <laughs> 네. 이거 하면은 바꿔주세요. 자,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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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자 그러면 네. 선생님 앞으로 무릎 꿇어주시고. 하시면 돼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무릎 안 꿇으셔도 돼요, 선생님. <laughs> 앞에 몇명 안고 앉았다. 아, 아, 앞에 두명 안고 아세명안세명안써있겠 의자를 가지고 오려고 아 <목소리로> 의자 위에 무릎수 있겠다는 <목소리로> 나 맨날 선생님 아니지? 아니 어. 이걸. 나랑 누워갔는데 저랑 앉아야 그래? 자 나이는 내가 좀 많은 자, 정면으로 네. 한 번. 자, 네. 냥 우리 치절 하게. 시절. 자, 우리 시쪽 오른쪽. 왼쪽 왼쪽 자, 2층 자, 2층 네. 네 끝났습니다. 네. 자그 다음 <laughs> 다음은 이제 인사드리고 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큰절 한번 올리고 그렇죠네자 그러면은 네. 선생님께서 네. 선창해주시면 저희가 큰절 그리고 <laughs> 너무 한국스럽게 <laughs> <laughs> 여기는 <웃음> 한국이니까요. 선창하고 큰절 하는 거야? 네 한가할 <laughs> 그래 네. <방각. 웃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